음. 저기로, 어, 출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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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 도시문화 아카데미 로컬 큐레이터 최광운입니다. 오늘은 말씀드렸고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동네 멋집 이 호점 단풍 도넛에 와 있고요. 여기 위치는 신철원 전통시장 고객지원센터에 위치하고 있어요. 여기를 이제 제가 잘 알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 공간에 위치하고 있는 이 층에 있는 철원군 도시재생 지원센터가 있습니다. 현장 지원센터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이 층에 교육을 제가 오 주 정도 오면서 이 공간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, 이번 계기로서 이렇게 공간을 기획하는 것들에 따라서, 그 다음에 이렇게 언론 관련해서 홍보 마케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공간이 많이 달라질 수 있고 사람들이 찾는 공간으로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다. 그래서 공간의 구성 기획도 굉장히 중요한데, 그게 소비자들한테 연결되어 가지고 소비 지속성을 만들려면 지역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미디어를 활용하고, 어, 이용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결과를 만들 수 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함께 연계돼서 진행돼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이제 원래 이제 철원군 같은 경우는 화지마을 현장 지원센터, 거기는 이제 꽃 관련된 콘텐츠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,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미디어, 어떤 지역을 찾는 사람들은 지역민 중에서도 그 동네 주민도 있고, 동네 주민이 아니지만 우리 시민으로서 그 동네에 살고 있지 않지만 그 동네 소비할 수 있는 소비 주체분들, 이런 식의 그런 분들의 어떤 연결고리, 그 다음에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, 그 다음에 관계인구라고 해서 이 지역의 삼, 사십 분 거리, 한 시간 거리 내에서 어떻게 보면 마실처럼 이 공간을 찾아줄 수 있는 분들에게 어떻게 정보를 전달하고 홍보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도 함께 전달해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. 자, 한번 둘러봤고요. 도너스랑 커피 샀어요. 네, 도너스는 이천오백 원 정도에서 삼천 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, 커피는 삼천 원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되게 친절하게 빨리빨리 준비를 해주시고요. 지금도 제가 지금 한 1시간 좀 안 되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 공간 찾아오고 있어요. 지금이 한 시 안 됐거든요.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시고요. 진짜 저쪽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다 보이실 거예요. 되게 많이 들은 분들이 많이 들어가고 계시네요.
자, 여기는 신철원 전통시장이고요. 그 단풍도넛 동네 멋집 있던 공간에 지금 이제 들어갔다 왔습니다. 그래서 바로 앞에는 이렇게 또 주차장이 넓게 되어 있어요. 공영 주차장이 넓게 되어 있고, 비용은 따로 안 내셔도 되고, 또 최근에는 그 전기차 충전소 공간도 한 네 개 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그 공간에서 제가 이제 여기 신철원 전통시장으로 가보고 있는데, 그 공간에서 한 오십 미터 좀 거리에 있고, 앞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아, 여기 아케이드 작업을 다 해놓으셨는데, 여기 보니까 양쪽에 또 이제 간판 정비 사업을 또 완료하셨고, 여기 이제 세피드 범죄안전 예방 디자인 차원에서도 했고, 이 공간들은 되게 넓은데, 어, 연계해가지고 좀 간단하게 식사를 먹을 공간들은 이렇게 아직은 많이 보이진 않네요. 음. 그래서 신철원 전통시장에서 여기 뭐 전방 오백 미터 거리 내에 이제 터미널도 다 위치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공간을 찾아오실 때는 신철원 전통시장 고객지원센터라고 검색을 하시면, 어, 주소의 내비게이션에 이 단풍도넛 공간이 딱 위치가 되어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 옆에 보이시다시피 공간 자체는 그 공영 주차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굉장히 넓죠. 되게 잘 되어 있고, 여기가 이제 바로 그리고 전기차 충전할 수가 있는 데가 있고, 여기가 또 장점이 뭐냐면 어린이 공원이 있어요. 명성 어린이 공원, 그 다음에 수영장, 스케이트장이 요 강가 주변으로 쭉 위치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그때 이제 방송에서 소개됐던 이제 중정이라고 불리는 중간 공간이 저쪽 건너편에 공영 주차장, 어, 플러스 이제 어린이 이렇게 시설들이 있어요. 물놀이 시설들이 쭉 위치하고 있어서 날씨가 좋은 날이라거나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 저쪽 주변에 어떤 여러 가지 물놀이 장이 이제 개장이 되었으니까 수변길 주변으로 개장이 되었으니까 한번 이렇게 내려가게 되어 있거든요. 잘 어, 내려가게 되어 있으니까 한번 view를 딱 보시면 굉장히 주변에 같이 연계해서 가족과도 함께 오는 것이 굉장히 용이한 공간입니다.